인천국제공항이 현재 세 개인 활주로를 네 개로 늘리는 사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. 여객 수용 능력을 일억 명까지 늘려서 세계 삼 위 수준 공항으로 성장할 계획입니다. 보도에 박재우 기자입니다.
인천국제공항의 항공기 이착륙 횟수는 하루 평균 천백 회, 평균 일 분 이십 초마다 한 대씩 쉴 새 없이 뜨고 내리는 셈입니다. 하지만 지난해 육천육백만 명, 연평균 칠 점 육 퍼센트씩 증가하는 항공 수요를 감당하기는 역부족입니다. 때문에 인천국제공항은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사조 이천억 원을 들여 사 점 칠 킬로미터 길이의 제사 활주로를 건설하는 사 단계 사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.
오만 개의 새로운 일자리와 십일조 원에 달하는 부가가치를 어, 창출하게 됩니다. 모두 우리 경제 활성화에 크게 이바지할 것이라고.
또 제이 터미널 시설을 확충해 친환경적인 공원 속 공항과 함께 에이아이를 접목한 차세대 스마트 공항으로 거듭난다는 계획입니다.
이번 사 단계 확장 사업을 통해서 한층 고도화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차세대 공항으로 발돋움할 것으로.
이에 따라 현재 연 칠천이백만 명인 여객 수용 능력이 일억 명으로 늘어납니다. 이 사업이 마무리되면 지난해 칠 위, 올해 육 위로 예상되는 인천공항의 국제 여객 순위가 세계 삼 위권으로 도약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십이 년 연속 서비스 일 위를 차지한 인천국제공항이 대규모 시설 확충을 통해 동북아시아의 허브공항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박재우입니다.